안녕하세요. 이지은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아즈텍WB는 오늘도 상승세가 나오던데 아주 수익을 축하드립니다. 상한가를 넘어가서 제가 이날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마 수익을 보신 분들은 네, 50% 이상의 55% 가까운 수익을 보셨을 텐데 너무너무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외 다른 종목들 제가 방송에 다뤘던 종목 중에 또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또 좋은 모습이 나타나 주더라고요. 네, 지속해서 상승세를 넓혀가고 있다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, 이 부분은 드리는 말씀은 곧 제 종목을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떤 테마를 준비를 했느냐, 바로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. 메타버스 관련주 사실 여러분들 너무 이제 익숙하시기도 하고 별거 없는 것 같다, 메타버스 관련주 나 이미 좀 알고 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메타버스 관련주를 준비한 이유는 네, 좋은 종목들이 또 있고 또 추가적으로 상승 탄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 또 눈에 또 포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새로운 메타버스 관련주들, 사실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지금 이목을 집중시킨 기간이 꽤 돼요. 근데 이 안에서 또 새로운 종목들이 발굴이 되고 새롭게 편입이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새롭게 종목을 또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계속 계속 늘어날 거예요. 메타버스 관련주들은. 근데 우리가 늦지 않게 미리 선점을 하려면 메타버스 관련주들 어떤 게 있는지 좀 알아야 되고 또 네, 그 안에서 잘 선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메타버스 관련주 그러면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개를 하기 전에 중요한 게 왜 메타버스 시장을 봐야 되는지 먼저 <laughs> 설명을 드려야 돼요. 일단 메타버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드리면, 메타버스는 현실과의 별개의 가상세계라기보다는 몰입형 가상현실, 증강현실 및 혼합현실 등 ICT 기술을 활용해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융합된 세계를 의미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메타버스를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는 지금 네, 메타버스 세계가 조금씩 열리기 시작을 했어요. 메타버스가 화두가 되고 있는 배경에는 MZ시대, MZ세대, 1981년부터 2004년생까지, 네, 그리고 또 코로나가 있습니다. 디지털에 익숙한 이 세대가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자 메타버스를 교류의 장으로 또 택하기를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러한 환경에서 기존 게임 등의 플랫폼 제작에 활용되었던 게임 엔진이 또 메타버스로 확장될 수 있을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기존의 게임은 목표 해결 그리고 경쟁 중심 대부분으로 진행이 됐다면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은 소통 공간을 또 별도로 제공을 하거나 특화하는 방식으로 운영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게임 플랫폼들이 메타버스로 진화를 하고 있고, 그래서 게임 관련주들도 엮여서 가는 건데, 무엇보다 메타버스 플랫폼 IP 사업자들은 시공간 제약이 없는 가상 공간에서 홍보 및 부가 수익 창출이 가능해진대요. 그리고 또 이용자 입장에서는 다양하고 차별화된 경험과 더불어 경제활동 등을 제공할 수 있으면서 성장을 또 할 수 있는 거죠. 자, 굉장히 우리가 이 안에서 많은 걸 이제 해결할 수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, 또 메타버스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래 인터넷으로 거듭이 날 수 있을 것입니다. 메타버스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현실 세계와 마찬가지로 지속적이고 그리고 실시간 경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현실 세계와의 연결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특히 엔터테인먼트 게임 업종에서는 현실과 가상세계를 넘나드는 지속성이 확보된 메타버스 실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 사업 구성을 이미 하고 있대요. 이제 먼 일이 아닙니다. 네, 결국에는 현실 세계의 극장에 가서 친구와 영화를 감상하듯이 가상 공간에서 만난 친구와 함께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또 볼 수가 있고요. 가상에서 만나서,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 집에서 생산 활동을 하듯이 가상 공간에서도 자기 집을 또 갖고 생산 활동을 하고 가상 공간에서 경제 활동까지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사실 이렇게 되면은 되게 좀 쓸쓸해지는 부분도 있지만 재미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원하는 집을 만들 수도 있고 조금 더 현실적으로 네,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, 이제 진짜 메타버스가 현실화 점점 되고 있고 우리 세상에도 굉장히 밀접하게 깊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이 계속 늘어나는 이유가 뭐겠어요? 좋으니까, 메타버스 시장이 그만큼 넓으니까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서 우리가 이 관련 종목들이나 메타버스 시장, 메타버스 관련주의 흐름은 절대 놓치지 말고 지속해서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선택을 한 종목은 바로 성호전자라는 종목입니다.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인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, 네, 마이크로소프트, 소니, 닌텐도 등의 메타버스 플랫폼 기기 부품 공급에 대한 부각을 받아서 네, 이번에 좀 상승 탄력이 크게 나왔고 상한가 근접을 해줬습니다. 거기다 거래량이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량이 실렸어요. 여기에 이건 아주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, 또 오늘 쉬어가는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더 크게 상승 탄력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. 메타버스 관련주들 중에서 아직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갈 수 있는 여력이 많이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 성호전자 좀 좋아 보이고요. 아이고.
이노뎁이라는 사실 종목도 왜 이렇게 이 종목이 많이 갔을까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, 네, 이노뎁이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버스 기술 홀로렌즈 관련 협력 사실 부각에 받았어요. 네, 진짜 시원하게 계속해서 상승세가 나왔는데 지금 최근에 4거래일 연속 올라가면서 70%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. 물론 이 종목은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속적으로 좀 관찰할 필요가 있고, 만약에 또 수급이 들어오면은 네, 그때 또 진입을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좀 눌렸을 때 들어가도 되고, 또 메타버스 관련주로 이 종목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 종목이 있습니다. 바이브 컴퍼니라는 종목인데 이렇게 상승 탄력이 나왔다가 최근에 좀 눌렸는데 지지받는 게 확인이 되면 2차 상승 랠리 또한 가능해 볼 거라고 생각이 되고, 네, 디지털 트윈으로 스마트 시티 가상 모델 하우스를 개발을 했고요. 디지털 트윈과 메타버스 서비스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플랫폼 구축 및 연구개발 지속 확대한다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주로 또 엮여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굉장히 좀 매력적인 가격대에 위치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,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이 종목은 좋을 것 같고, 좀 눌렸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네, 왜냐면은 사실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이는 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으로 또 엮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이 종목 되게 갑자기 뜬금없이 네, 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, 시장에. 그쵸? 그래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또 다음에는 제가 선정을 했는데 지속해서 계속 계속 상승 탄력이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사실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눌렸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, 들어가면 돼요, 그때. 얘네들은 이제 인공지능 AI 서비스 전문 기업으로 메타버스가 대두가 되면서 이제 가상인물이나 이런 게 부분이 있어서 이런 개발 쪽으로 해서 또 엮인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되게 매력적인 종목 중에 하나인 아진엑스텍, 이건 좀 눌리고 있는데 추세를 한번 돌리고 나서, 네, 추세를 돌리고 나서 눌림목에서 좀 공략을 하면은 그래도 단기적으로 좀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알체라 좋습니다. 네, 알체라는 최대 주주가 스노우인데 또 네이버 제페토로에서 또 스노우에서 공급하는 기술이 있고 이 알체라의 기술력이 굉장히 좋아요. 얼굴 인식 테스트라든지 이거를 세계 기술 대회에서도 굉장히 입상을 했고 이 기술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알체라는 또 네이버랑 연결이 되어 있어서 저는 알체라라는 종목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? 자이언트 스텝. 사실 이 종목은 모르시는 분들 없을 텐데 이 종목은 사실은 시장에서 거의 대장급으로 이미 좀 이렇게 알려져 있고 대장급으로 이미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CMS 에듀라는 종목도 있습니다. 이 종목도 최근에 들어온 거래량 그리고 급등세가 심상치가 않은 걸로 봐서 단기간에 한번 급등세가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다. 네, 그렇게 판단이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에 옵티시스란 종목도 좀 많이 올랐는데 이 종목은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추세를 돌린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겠고요. 사실 첫 번째 대장주들은 선익 시스템이라든지 한국 큐빅이라든지 에이트원이라든지 메타버스로 관련된 첫 번째 상승 탄력 나왔던 종목군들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새로운 종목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계속해서 이 시기에 이 세상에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거를 잘 체크를 해서 좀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성호전자, 네, 바이브컴퍼니 이런 종목들, 오늘은 좀 신규 종목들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기존 물론 우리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계속해서 좋기는 좋을 거예요. YJ 게임즈도 사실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엮여 있고 제가 아까 게임 플랫폼 말씀을 드렸고, 네, 아직 추세가 또 살아있는 걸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봐도 좋은 점이 있다는 거, 엠게임도 있고 에스코넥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새로 편입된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해드렸고요. 여러분들 이 종목, 네, 덱스터 같은 경우엔 과열 구간에 들어갔습니다. 역시나 메타버스 관련주고요. 위즈익도 장난 아닌 거 아시죠?
진짜 끝을 모르고 달려가다 최근에 좀 조정세가 나오긴 했지만 이런 종목들, 그리고 최근에 편입된 이 종목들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